다분에서 멈춰! 멈추라고! 저 꼬맹이가!
멍청이! 어째서 나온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어째서?
복사!
으아, 어쩌지? 이럴 때에는 25페이지! 으아! 가짜!
너 어째서 네 이놈이!
다리 멋대로 어째서인지 모르지만 여러 가지 이유는 있었다고 생각한다.
포기하는 게 좋을 거예요.
내 탓.
너 어째서 나와 같은 도피에 살아야 거냐?
가짱.
걸만한 현실을 봐야.
웃으면서 구한다고. 단지 그때는 네가 구해주길 바랐으면 하는 얼굴을 했어.
그만. 한심해! 한심해! 이제 조금이니까 방해하지 마! 개죽음도 할 거야! 자세 지원이 되고! 정말로 한심하다!
올마이트.
내게 타일러놓고 자신이 실천하지 않는다니! 프로는 언제라도 목숨을 거는 거야! 디트로이트 스매시!